자, 요 2차 함수니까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4 더하기 1이라고 할 거야. 5를 이렇게 분해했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서 얘가 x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1인 거 알겠죠?
네.
아래로 볼록인 건 요것 때문에 알겠죠? 아래로 볼록 요렇게 된 거고. 자, 축은 x는 2예요. 요렇게 x는 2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때 y값이 1인 거니까 요 y값이 1인 거죠. 자, 그러면 0서부터 a까지야. 0서부터 a까지. 자, 그러면 0서부터 a까지니까 0은 어디, 여기 있겠쯤 있겠죠. 2보단 작겠죠. 그쵸? 0서부터 a까지인데 a가 2보다 크면요. A가 여기 있어봐. 그럼 0서부터 a까지 중에서 최소값은 얘가 가장 작죠. 요 놈이. 그쵸? 최소값이 2래.
네.
그러니까 a는 2를 넘어가면 안 되겠다는 거야.
네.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네.
그러면 a는 2보다 왼쪽에 있어야 된다는 거 알겠죠? 여기쯤에 a가 있어야 되는 거 알겠어요? 이렇게 x는 a.
그쵸.
그래야지만 0서부터 a 구간에 대해서 자, 최소값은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그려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그쵸?
네.
자, 그럼 최소값은 여기서 나온단 말이야. FA, a일 때 함수값 이렇게 이해됐을까요? 최소값 요 구간에서 최소값 요거야.
네.
자, 얘가 최소값이 얼마야? 2라는 거니까 얘가 2입니다 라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치? 이해돼? 됐어요?
아니요.
최소값 봐봐. 요 구간에서 y값이 가장 작은 게 요거잖아.
네.
이게 최소값이잖아. 그치? A를 집어넣었을 때 y값.
근데 저기 위에서 2 넣으면 1이잖아요, 최소.
어떤 거 다시 한번 뭐?
맨 처음에 썼던 식에서 네, 거기서는 최소값이 1이잖아요.
맨 처음에 요 식에서 이 최소값이 1이라는 거는 이렇게 실수 전 구간에 대해서 봤을 때 얘가 가장 작잖아.
네.
근데 나는 요 전체에서 보는 게 아니라 요 구간만 볼 거라는 거야. 어느 구간만? 요 구간만. 요 구간만 볼 거라는 거야. 요 구간.
아, 알겠습니다.
그럼 그래프가 이게 다 그려지는 게 아니라 요렇게만 그려지겠죠. 요렇게. 요 구간만 쳐다볼 거니까. 알겠어요? 그럼 최소값이 여기서 나오는 거잖아요.
네.
여기서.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자, 그래서 FA가 2란 말이야. A를 집어넣은 게. 자, A 집어넣어봐요. 얼마야? A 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5잖아. 여기다 집어넣었어요, 선생님. A를 집어넣은 게, 자, 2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을까요? 자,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3은 0이고요.
네.
자, 인수분해 하시면 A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3은 0이 될 거고, A는 1 또는 얼마가 나와요? A는 3이 나오는데, 아까 선생님 뭐라고 했어요?
4.
A는 2보다 작아야 돼요. 그치? 아까 여기에 A가 있으면 최소값은 요 놈이 되는 거라고요. 그치?
이해됐을까요?
네.
자, 그래서 a는 2보다 작아야 되는 거니까 얘는 안 됩니다. 자, 그래서 a는 1입니다. 1.